안녕하십니까? 에스라의 나무강단 오늘 다시 강의를 시작합니다. 지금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것은 성경의 어휘 연구입니다. 성경의 중요한 어휘들의 그 의미를 성경적으로 파악하고 또 본문의 정확한 이해를 도모함으로써 마침내 올바른 성경적인 신학을 수립하기 위한 것이 이 성경의 어휘 연구의 목적입니다. 오늘은 쉰세 번째 강의로서 부르심의 목적과 결과라는 제목으로 함께 잠시 공부하겠습니다. 부르심은 우리가 하늘로부터 받는 선물 중에 가장 큰 것이잖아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부르심의 본질이 무엇이며 목적은 무엇이고 그 결과 우리에게 이르는 것은 무엇인가 잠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부르다는 말의 사전을 찾아보면 크게 여덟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뭐 대부분이 동사, 동사, 동사이고 마지막 하나는 형용사인데요. 뭐 이거 다 공부하지 않고 동사로서 사람을 부르다, 예수님이 그를 부르다, 부르셔서 제자를 삼았다 하는 그런 의미와, 그 다음에 또 이름을 부르는 것, 하나님이 모세야 하고 부르셨다 할 때 그렇게 이름을 부르는 것과 사람을 부르는 것, 이 두 가지를 우리가 집중적으로 공부하되, 오늘 쉰세 번째 시간에는 사람을 부르는 것, 우리를 부르시는 일반적인 부르심의 의미를 생각하고, 다음 오십사 번째 강의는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름을 부르시는 것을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좀 특별한 면이 있어요. 그 외에도 뭐 손님을 부른다, 한 점원이 지나가는 손님을 부른다, 호객 행위를 한다, 그 말이겠죠. 또 노래를 부른다, 애국가 찬송가를 큰 소리로 부른다, 또 물건값을 부른다, 어떤 가게는 물건값을 비싸게 부른다, 부르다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뭐를 뭐라 한다, 그 산을 설악산이라고 부른다, 또 어떤 사람을 뭐라고 김씨라고 부른다, 그렇게 하는 것이 있고, 목적어가 그때는 두 개예요. 누구누구를 뭐 뭐라고 둘 다 목적어입니다. 그 다음에 만세를 부르다, 만세 삼창, 대한독립 만세 할 때 그 부르다 그러죠. 마지막으로 형용사는 배가 부르는 것입니다. 밥을 많이 먹고 인절미를 실컷 먹고 나니 배가 부르다, 이게 배가 부르는 것이죠. 또 여인이 어, 부인이 아이를 배어서 배가 부르다 할 때도 부르다, 그건 형용사입니다. 그렇죠? 나머지는 다 동사인데, 자, 이런 것들은 일반적인 것이고, 우리가 공부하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이 사람을 부르는 것입니다. 또 다음, 다음 주에는 어, 누구의 이름을 연거푸 부르는 사실을 공부하겠습니다. 자, 이 부르심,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이 부르심에 대해서 성경은 신약에는 삼십칠 회 나옵니다. 명, 명사로서 부르심, 개역 한글판에. 로마서에 다섯 번, 고린도전서에 열두 번, 갈라디아, 에베소 뭐 등등등등 해가지고 유다서에 한 번, 계시록에 한 번 합쳐서 서른일곱 번 나오는데, 그 서른일곱 번을 자세히 찾아보면 그 부르심의 본질이 무엇이며 그 부르심의 목적이 무엇이며 그 부르심의 결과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아주 자세히 알 수 있게 되어 있어요. 파악하기 아주 쉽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그 부르심이 어떤 부르심인지, 그 본질이 성격이 뭔지를 살펴보면 첫 번째 히브리서 오 장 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 존귀는 아무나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아론이 대제사장으로서 부르신 것은 그냥 뭐 사람이 누구나 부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자가 그 존귀를 택한다 그거예요. 부르심의 본질의 첫 번째 요건은 하나님이 부르시는 것입니다. 사람이 부르는 것은 뭐 별 의미가 없어요. 유익도 없고, 그죠? 그냥 지나가는 것뿐이에요. 첫째, 이 부르심의 그 본질에 있어서 첫 번째 꼽을 것은 그 부르심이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것입니다. 둘째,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부르심으로 부르심은, 아, 이 부르심이 거룩한 것이구나. 구별된 것이구나. 그렇게 거룩한 부르심으로 부르신 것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 뜻과, 누구예요? 하나님의 뜻과 또 영원한 영원한 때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는 것이다. 이 은혜대로 하는 부르심이고 그것이 거룩하다는 그 본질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대단히 명확해요. 또 세 번째, 빌립보 삼 장 십사 절에 보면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아, 위에서 부르는 부르심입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이것을 하이 콜링, 높으신 부르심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뭐 이 땅의 부르심 아니야. 아주 높은 부르심, 고상한 부르심입니다. 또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에 보면 그러므로 함께 하늘에 하늘의 부르심을 하늘의 부르심을 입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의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이게 특징이 뭐예요? 뭐, 무슨 부르심이야? 하늘의 부르심입니다. 이 땅의 부르심 아니에요. 그래서 이상 우리가 살펴본 네 가지 성구에서 볼 수 있는 부르심의 본질은 간추리면, 첫째는 하나님의 부르심이에요. God's calling. 그 부르심은 거룩하신 부르심이었어요. 세속적인 부르심이 아니고 그건 홀리 콜링이라고 영어로 말합니다. 또 위로부터 온 부르심이 하이 콜링이에요. 높으신 부르심이에요.
아, 참 존귀한 부르심입니다. 그 다음에 하늘의 부르심, heavenly calling이라 이렇게 말해요. 다 비슷한 개념입니다만 위에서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부르심으로 우리를 부르신 그것이 이 부르심의, 우리가 생각하는 이 부르심의 본질입니다. 네 가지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어, 분명하죠? 그 다음에 우리는 그 부르심의 목적이 뭔지를 말해주는 성경 구절이 또 여러 개 나옵니다. 여러 개, 한 대여섯 개 나옵니다. 자, 부르심의 목적, 로마서 일 장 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아하, 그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는데 그 목적이 뭐냐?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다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도 부르심이 많습니다. 뭐 직업으로서의 부르심, 어떤 사명, 어떤 관직 부르심이 있지만 그것은 세속적인 것이에요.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는 이 부르심은 하늘의 부르심이고 위에서 오는 부르심이고 거룩한 부르심이고 그 목적이 뭐냐면 첫째는 복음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부르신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주 귀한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으로 부름을 받았는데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복음을 다시 또 전해야 할 책임이 있어요. 그런 부르심인 것입니다. 둘째, 갈라디아 삼 장 십삼 절에 보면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뭐를 위해서요? 자유를 위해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매이는 것은 역설적으로 자유를 위한 것이에요. 우리는 영원을 택할 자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들일 자유가 있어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절할 자유도 물론 있습니다. 그러나 거절하는 데는 진정한 자유가 없어요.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이상하죠? 자유인데 종이 되라 그거예요. 나는 종이 될 자유가 있습니다. 역설이죠. 하나님의 종이 될 자유가 있어요. 마르틴 루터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I am free. 나는 자유다. 뭐 할? To be a slave of Christ. 그리스도의 종이 될 자유가 있다. 가장 귀한 자유예요. 알고 보면. 자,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칠 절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뭐 하려고 했냐? 부정케 하심이 아니요 거룩케 하심이니. 아하, 또 다른 목적은 뭐냐? 우리를 거룩하게 부르셨다. 우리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들이면 우리가 다 거룩하게 되는 것입니다. 목적이 거룩하게 되는 것이에요. 참 고상한 것입니다.
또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에 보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입었다. 이거 뭐예요? 영생이에요. 영생을 위하여 부르심을, 우리가 부르심을 받아들이는 것은 영원히 살게 되는 결과를 가지고 목적이 영생이에요. 뭐 영생을 하지, 하기 싫으면 이 부르심을 받아 안 들어도 뭐 괜찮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이기를 원하십니다. 영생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거를 증거하였도다. 그러므로 우리는 복음을 위하여, 자유를 위하여, 또 뭐예요? 거룩하게 되기 위하여, 영생을 위하여 예, 부르심을 받는다고 이야기합니다. 자, 또 더 나아가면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으니, 이거 뭘까요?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시느니라. 가운데 그 생략하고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으니 그것은 뭔가니? 그리스도를 따라가게 하기 위하여, 따라가기 위하여. 우리가 부르심을 받고 가는 것은 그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것입니다. 복이 있는 것입니다. 끝에는 영생인 것이에요. 다, 다 일맥상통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따라가면 영생이 오고 복을 받게 되어 있어요. 마지막으로 베드로전서 삼 장 구 절에 보면 악으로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왜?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으니 이는 그 이가 뭐냐면 복음을 유업으로 받게 하려 하며, 복음을 유업으로 우리의 재산으로 받기 위해, 복을 받기 위해 부르심을 받았다 말합니다. 아주 분명합니다. 자, 이것을 다시 간추려서 말하면 부르심의 목적은 첫째, 복음을 위하여, 둘째, 자유를 위하여, 셋째, 거룩하게 하기 위하여, 넷째, 영생을 위하여, 그 다음에 그리스도를 따르기 위하여, 그렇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복을 유업으로 받기 위하여 우리가 부르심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은 이러한 목적을 위해서 부르셨으니 우리가 안 받아들이면 손해예요. 안 받아들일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엄청난 축복을 받도록 우리를 초청하는 것이 부르심이에요. 하나님의 부르심이고 거룩한 부르심입니다. 위에서 오는 부르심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우리가 다 순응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 부르심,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이 부르심의 종류가 몇 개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소명하신 하나님은 사명을 주십니다. 할 일을 주세요. 그 할 일이 그게 우리가 말, 말하는 흔히 직업이잖아요. 직업. 영어로 하면 잡이에요. 제이 오 비. 자, 부르심은 소명이고 소명에는 일이 있는데 그 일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첫째는 잡이에요. 직업이에요. 일반적인 직업이에요. 뭐 밥벌이 하는 거예요. 우리가 살기 위해서 돈을 받기 위해서 하는 일, 그게 직업입니다. 그렇죠? 일자리예요. 그 다음에 그보다 더 조금 더 높은 차원의 잡, 직업이 있는데 그건 영어로 profession이라고 합니다. profession.
이것은 전문직이라고 말합니다. 예를 들면 뭐 의사, 의사 면허증 없으면 의사 못하죠. 간호사, 간호사 면허증 없으면 간호사 못하죠. 약사, 그래요. 그죠? 어떤 자격을 구비해서 전문적으로 하는 직업, profession, 그걸 우리가 전문직이라 그래 말합니다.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초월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아주 격조 높은 어떤 사업, 일, 그걸 우리는 천직이라 그럽니다. Vocation. 이 vocation의 말이 라틴 말로 vocare, 부른다는 말에서 봤어요. 뭐를 위해서 네가 부르심을 받았냐? 천직이 뭐냐? 돈을 받고 안 받고 상관없이 내가 하는 어떤 일, 물론 뭐 그것으로 인해서 월급을 받을 수 있겠죠. 천직, 하나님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 천직, 이런 것들을 위해서 우리는 부르심을 받습니다. 뭐 이 세상에 직업도 좋고 전문직도 좋지만 천직이 뭔가? 하나님 나라의 건설을 위해서 우리가 수행할 수 있는 것들을 우리는 천직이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Vocation. 그러면 이 부르심을 받아들였을 때 그 결과는 무엇인가? 그것도 성경에 아주 자세히 나타나 있어요. 성경에 아까 서른일곱 번 부르심이 있는데 그 중에 이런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먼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부르심을 받은 자는 뭐 얼른 보기에는 잘 안 되는 것 같지만은 결국은 그것이 어떻게 다 이렇게 하나님의 섭리로, 하나님 인도로 결과적으로는, 결과적으로는 복을 받게 하는 거예요. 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들인다고 해가지고 당장 부자가 되거나 뭐 병든 사람이 번쩍 일어나거나 뭐 다 그렇지는 않아요. 그러나 그 아픔을 통해서 얻는 더 큰 기쁨이 있고 가난을 통해서 얻는 더 큰 축복이 있습니다. 역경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큰 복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만사성선, 만사가 다 선을 이룬다. 제가 뭐 만들어 본 사자 성, 성은 아니고 사자 단어입니다. 만사성선이에요. 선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요. 모든 것이. 로마서 십일 장 이십구 절에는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가 없어요. 얼른 보기에는 잘 안 된다 싶고 역경이 있지만 마치면 아, 하나님이 내게 이 크나큰 복을 주기 위해서 나를 부르셨구나 하는 그런 인식에 다다른 후회 없는 삶을 이루는 것이 부르심의 결과입니다. 자, 세 번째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사 절, 오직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이방인이나 본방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뭐 우리의 신분이 타고난 신분이 뭐 유대인이든지 한국인이든지 뭐 서양인이든지 동양인이든지 상관없어요. 그러나 그 처지에서 어떤 처지에 있든지 부르심을 받아들이는 자는 뭐예요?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바로 능력이요 지혜가 된다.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그분이 곧 우리의 지혜와 능력이 돼요. 그분을 의지하면 모든 것을 다 이룰 수 있는 큰 비결입니다. 능력입니다. 지혜입니다. 믿는 자에게, 부르심을 받은 자에게는 그래요. 부르심을 입은 자. 네 번째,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이 절에는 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자는 종이라도 주께 속한 자유자요. 또 역설이죠. 종은 종인데 자유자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를 누려요. 또 이와 같이 자유자로 있을 때 부르심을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종이 되느니라. 아까 얘기했죠. 마르틴 루터가 말하기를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 될 자유가 있다. 나는 내 자유를 사용하여 종이 되겠노라. 그게 그리스도인의 삶의 비결입니다. 부르심을 입은 자는 주께 속한 자유자요 그리스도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동시에 자유자고 동시에 종이에요. 자, 그와 같은 예, 결과가 우리에게 이루어집니다. 많은 그 복을 받게 됩니다. 자, 다섯 번째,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의 반응이 어떠해야 하는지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반응. 첫째, 고린도전서 칠 장 십팔 절에 보면 할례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무할례자가 되지 말고 무할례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할례를 받지 말라. 할례자는 유대인을 말합니다. 전, 아브라함 이후로 전통적으로 다 남자가 할례를 받지 않습니까? 할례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는, 할례자로서 유대인으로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는 무할례자가 굳이 이방인 되려고 하지 말고 내 유대인 그대로 다 그 위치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라. 무할례자로 부르심을 받은 이방인이에요. 헬라인이나 한국인이나 뭐 다 일부러 할례를 받지 마라. 다시 말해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간에 다 차별이 없습니다. 누구든지 부르심을 받은 그 자리에서 그 부르심을 특권으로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 절에 보면 각 사람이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은 그대로 지내라. 뭐 직업에 있어서도 군인으로서 부르심을 받았으니까 그 군인 그 위치에서 살아라. 책임을 다하라. 무슨 뭐 노동자면 노동자, 농사를 짓는 사람이면 농사 짓는, 장사하시는 분 장사하시는 분, 뭐, 뭐 기계를 만지는 사람, 어떤 위치나 직, 직종에 있든지 상관없이 부르심을 받을 수 있는데 거기서 충실하게 된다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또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사 절 형제들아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
내 직업이 뭐든지 간에 내가 하나님께 거하면 부르심을 받은 사람의 책임을 다하는 것입니다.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께. 골로새 삼 장 십오 절 평강을 위하여 너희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으니, 받았나니 또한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우리가 어떤 위치에 어떤 처지에 어떤 직업에 종사하면서 부르심을 받았든지 간에 우리는 감사함으로 그 부르심을 받고, 아, 내가 이 처지에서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구나 하는 이 감사, 감사하며 사는 것이 우리가 부르심을 받은 사람의 올바른 반응이 될 것입니다. 여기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에는 <clears throat> 아브라함의 경우 보십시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 일을 땅에 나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장래에 뭐 불투명하지만은 <clears throat> 어떻게 해요? 부르심을 받고 가라 할 때 가서 믿음의 조상이 된 거예요. 우리 장래를 다 기약받고 다 뭐 셈해가 계산해가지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이 뭐예요? 부르심을 받은 사람의 정당한 반응이에요. 믿음으로 순종했습니다. 베드로 후서 일 장 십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굳게 하라. 부르심을 받았거든 그 부르심을 확실하게 잡고 있으라. 놓지 마라. 부르심을 받고 살다가 에라 모르겠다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래요. 그 택하심을 굳게 딱 밧줄을 잡듯이 잡고 나가자. 그게 하나님의 손을 잡고 나아가는 것이에요. 에베소 사 장 일 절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입은 부름에 합당하게 행하야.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행동 노선이 좀 다릅니다. 생활 양식도 좀 다릅니다. 거룩하게 되기 위하여 노력하는 것입니다. 의롭고 정직한 방법으로 살아가는 것이 그 부르심에 합당한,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옆에 있는 사람들이 도무지 구별할 수 없을 만큼 희왕하면 되지 않아요. 그렇죠? 합당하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불러도 대답 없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하나님이 굉장히 개탄스럽게 생각하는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특별히 여기 이사야와 뭐 예레미야 보면 이사야 오십 장 이 절 내가 왔어도 사람이 없었으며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었으면 어찌미뇨? 내 손이 짧아 구속하지 못하겠느냐? 내게 어찌 건질 능력이 없겠냐? 내가 건질 능력이 있고 오라 오라 한데도 그냥 오지 않아요. 다 대답이 없어요. 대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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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대, 대답이 없어요. 답답해요. 우리 하나님께서 참 속이 터질 지경입니다. 또 육십오 장 십이 절 내가 너희를 칼에 붙일 것인즉 다 굽부리고 살육을 당하리니 왜? 내가 불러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하고.
오라 오라 아니 오는 것은 보호하기 위하고 구원하기 위한데 안 오니까 어때요? 이방인 와가지고 어떻게 살 칼에 붙이는 거예요. 예레미야, 나 여호와가 말하 내가 새벽부터 부지런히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였고 너희를 불러도 대답지 아니하였느니라. 예레미야와 이사야는 그 시대가 아주, 예레미야는 비씨 육 세기 사람이고 이 이사야는 팔 세기 때 사람입니다. 좀 오래, 오래전에 육, 그 기간이 좀 떨어졌는데도 하나님께서는 아, 그때 불러도 대답 안 하고 이때 불러도 대답 안 한다고 아주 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 누군지 아십니까? 아시죠? 예. 우리 민족이 가장 그의 작품을 애송하는 시인 소월 김정식입니다. 그분이 쓴 시 가운데 아주 인기 있는 시가 뭐냐면 초혼이에요. 초혼. 이렇게 시작합니다. 산산이 부서진 이름이여, 허공중에 헤어진 이름이여, 불러도 주인 없는 이름이여, 부르다가 내가 죽을 이름이여, 오늘 또 해는 서산 마루에 걸려있고 내가 애타게 애타게 부르지만 대답이 없다. 왜? 그 애인이 죽었지. 아, 아내가 죽었죠. 응? 죽었, 죽었어요. 애인이 죽었어요. 죽었으니 대답이 없죠. 하나님이 이렇게 애타게 불러요. 예? 불러도 주인 없어요. 불러도 대답이 없어요. 왜? 죽은가 봐 우리가. 예? 우리 김정식 시인입니다. 하나님이 이 소월과 같은 애타는 심정으로 우리를 부르신다니까요. 자, 다시 예레미야. 내가 그들에게 모든 말을 할지라도 그들이 나를 청종치 아니하고 내가 그들을 불러도 그들이 내게 대답지 아니하리니. 또 예레미야요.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어찌요? 이는 내가 그들에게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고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기 때문에 어찌요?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거민에 재앙을 내리겠다 그거예요. 또 저기 구약 마지막 시대 스가랴 칠 장 십삼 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불러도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은즉 그러므로 그들이 불러도 내가 듣지 아니하고, 우리가 아무, 아무 반응이 없으면 결국은 하나님도 우리를 대하여 귀를 닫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부르실 때 모든 것을 버리고 떨쳐 일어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찬미가 보면 삼백십오 장과 삼백십육 장이 부르시는 찬미예요. 인자한 주께서 부르시네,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애타게 부릅니다. 이 찬미가 가사도 그래요.
에? 인자한 주께서 부르시네, 부르시네, 부르시네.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인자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찬미가 일, 이, 삼 절 한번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간절히 간곡히 우리를 부르시는지. 또요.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금성 부드러워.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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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릅니다.
이러한 부르심에 귀를 기울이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의 본질이 하나님의 부르심이고 거룩하신 부르심이고 위로부터 오는 부르심이고 하늘의 부르심이라는 그 본질을 성경에서 찾아봤고, 또 그 부르심의 목적이 뭐냐? 복음을 위하여, 자유를 위하여, 거룩하게 하기 위하여, 영생을 위하여, 그리스도를 따르기 위하여, 복을 유업으로 받기 위하여 우리를 부르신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우리 정말 일어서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분의 음성을 듣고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부르심에 응답하는 그리스도인, 이 시대에 주님의 백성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부르심의 목적과 결과에 대한 짧은 연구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하나님께서 부르시기는 부르신데 두 번씩 부르시는 그 부르심에 대하여 한번 공부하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